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오늘은 우리 공인중개사분의 질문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동산 매매계약에서 매수인이 외국인일 때 계약서 주민번호 적는 란에 무엇을 적어야 하나요? 이게 질문입니다. 질문을 주신 분의 경우에는 매수자인 그 외국인이 한국에 직접 나오지 않고 대리인만 보내는 상황이었어요. 직접 나오는 경우와 지금처럼 직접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약간 다른데요. 오늘 두 케이스 모두 보도록 할게요. 일단 최근 몇 년간 우리나라 부동산을 외국인이 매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때문에 우리 공인중개사도 외국인 매수인을 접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칠월 달까지 통계를 보면요. 대한민국 부동산을 매수한 외국인의 수 총 일만 명이 넘었고요. 중국인이 일 위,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육천육백칠십팔 명, 그 다음이 미국, 캐나다, 베트남, 우즈벡 뭐 이런 순서인데, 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부동산을 사면 본인 앞으로 등기를 쳐야 하잖아요. 본인이 소유자라는 것을 공시를 해야죠. 하지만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주민등록번호가 없어요. 대상을 식별할 수 있는 그 일련번호가 없기 때문에 뭘 가지고 우리나라 등기소에서 등기를 쳐야 하느냐, 그리고 애초부터 계약서를 작성할 때 주민번호 넣는 그 칸에 뭘 입력해야 하느냐, 이게 이제 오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진 않은데요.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구분을 좀 할 줄 알아야 해요. 외국인도 몇 가지 케이스로 이렇게 구분을 좀 해볼 수 있고요. 어디에 해당하는 외국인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확인하거나 진행하는 세부사항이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선 외국 국적 동포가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과거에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떤 사유로 인해서 우리나라 국적이 없어지고 외국인이 된 사람, 또는 그 직계 비속을 외국 국적 동포라고 합니다. 위쪽을 직계 존속이라고 하고 요 기준으로 아래쪽을 직계 비속이라고 하죠. 자, 흔히 말하는 조선족, 뭐 고려인 다 외국 국적 동포에 포함돼요. 두 번째로는 순수한 외국인. 일반적인 외국인도 다섯 가지로 구별해 볼 수 있어요. 우선 영주권자, 순수한 외국인이고 동포도 아니고 우리나라 국적도 없지만 우리나라에서 제한 없이 거주하거나 취업할 수 있는 외국인이 바로 영주권자입니다. 영구적인 거주권이 있는 외국인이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뭐 대충 맞을 것 같아요. 장기 체류 외국인은 우리나라 입국 후에 구십 일을 초과해서 체류하는 외국인을 말해요. 이 장기 체류 외국인들은 출입국관리소에 외국인 등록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등록이 되면 외국인 등록증이 나오는데 우리나라 주민등록증하고 비슷하고 색깔만 좀 다릅니다. 거기에 외국인 등록번호가 적혀 있어요. 잠시 후에 영주증, 외국인 등록증 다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단기 체류 외국인인데 좀 짧게 있다가는 외국인, 구십 일 이내로 머물다 나가는 외국인들이 바로 단기 체류 외국인이에요. 그리고 미입국 외국인, 우리나라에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직접 오지 않아도 대리인을 통해서 우리나라 부동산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등록 면제 외국인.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좀 중요한 외국인들이에요. 공공의 목적상 어떤 중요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 들어온 그런 외국인들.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어, 외국 대사나 영사 또는 그 직원들, 함께 온 가족들, 뭐 어떤 국제기구의 직원, 기타 법무부에서 인정한 그런 외국인들. 자, 이런 외국인들은 우리나라에 좀 오래 머물러 있더라도 외국인 등록을 면제합니다. 중요한 외국인이기 때문에 나라에서 따로 관리하고 대부분 신분증에 준하는 그 증서가 따로 발급돼요. 자, 이렇게 외국 국적 동포, 영주권자, 장기 체류 외국인, 단기 체류 외국인, 미입국 외국인, 등록 면제 외국인, 이렇게 외국인도 여러 형태로 나눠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오늘 질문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잠깐 참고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것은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을 등기하려면 일련 번호가 있어야 합니다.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나 비슷한 단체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나라에서 발급받은 그 어떤 번호가 있어야 하는데 그 번호는 종류와 상관없이 모두 열세 자리예요. 우리나라 사람이건 외국인이건 법인이건 법인이 아닌 어떤 단체이건 앞에가 여섯 자리, 뒤에가 일곱 자리, 이렇게 나라에서 발급받은 그 열세 자리의 고유한 식별번호가 있어야 소유권에 대한 등기를 비롯한 뭐 어떤 특정한 행위들을 할 수 있어요. 이걸 외우실 필요는 없고 잠시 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외국인의 종류별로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을 거래할 때 어떤 번호가 필요한지 좀 볼게요. 첫 번째로 외국 국적 동포를 보겠습니다. 외국 국적 동포는요, 국내 거소 신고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외국 국적 동포 국내 거소 신고증이라는 게 나와요. 이게 내국인의 주민등록증하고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거의 비슷하게 생겼고요. 색깔만 좀 달라요. 여기에 거소신고 번호라는 것이 있는데 그게 열세 자리거든요. 앞에 여섯 자리, 뒤에 일곱 자리. 이게 우리 내국인들의 주민등록번호하고 똑같은 그 역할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부동산 거래뿐만이 아니라 이제 모든 것을 이 번호로 하는 겁니다. 외국 국적 동포가 국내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계약서 매수인란, 그 주민등록번호 적는 난에 이 거소신고 번호를 적으면 되는 거예요. 왜? 이게 곧 주민등록번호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니까. 두 번째는 영주권자인데요. 외국인 중에서도 특별한 제한 없이 우리나라에 영구적으로 거주가 가능한 외국인이 이제 영주권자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영주권자들한테는 영주증이 나오고요. 여기에 외국인 등록번호가 있습니다.
계약서 작성, 등기 신청 모두 다 이 외국인 등록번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생긴 거는 지금 자료에서 보시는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으로 장기 체류 외국인을 볼게요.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구십 일을 초과해서 좀 오래 있다가 가는 외국인이 바로 장기 체류 외국인인데요. 관련법상 외국인 등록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외국인 등록증이 발급됩니다. 안에 열세 자리 외국인 등록번호가 있고 이게 주민등록번호와 똑같은 그 역할을 하죠. 우리 공인중개사가 매매계약서 안에 주민등록번호 적는 란, 그 란에다가 여기 나와 있는 이 열세 자리 번호를 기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국내 거소 신고증이나 영주증 또는 외국인 등록증, 자, 이런 우리나라 그 주민등록증 비슷한 이런 것을 발급받지 않는 외국인도 있습니다. 바로 구십 일 이내 짧게 머물다 가는 단기 체류 외국인, 또 부동산을 구입하긴 할 건데 직접 오지 않고 대리인만 보내는 미입국 외국인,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렸던 등록 면제 외국인. 이 외국인들은요, 주민등록증 같이 생긴 그 등록증 자체를 발급받질 않아요. 물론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그 다른 어떤 서류들은 있겠지만 주민등록번호와 같은 역할을 하는 우리나라에서 발급한 그 열세 자리 일련번호가 없습니다. 이 외국인들은 일단 본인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서류를 준비해서 매매계약서를 작성해야 해요. 여권이라던가 뭐 해당 국적을 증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서류들이 필요한데, 대부분은 여권에 적혀 있는 그 인적사항을 계약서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주민등록번호 적는 란에는 여권번호를 적어주시면 돼요. 국내에 입국하지 않은 상태로 대리인만 보내서 부동산을 취득하는 외국인, 이제 미입국 외국인이죠. 이분들은요, 필요한 서류하고 절차가 조금 더 복잡해요. 대리인이 준비해 올 게 이제 대리인을 증명하는, 어, 그 서류는 아주 기본이고요. 매수인의 여권 사본 또는 뭐 국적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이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야 하는데, 미입국 외국인도 일반적으로는 여권에 적혀 있는 그 인적사항을 계약서에 그대로 적습니다. 자, 그런데 외국 국적 동포나 영주권자, 장기 체류 외국인은 이미 등록증이 있죠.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주민등록증 같이 생긴 그 등록증을 이미 발급을 받았고요. 주민등록번호 같은 그 열세 자리 일련번호도 이미 나와 있어요. 이걸로 등기를 신청하면 되는데, 지금 보시는 단기 체류 외국인하고 입국하지 않은 외국인, 등록면제 외국인, 이제 이런 외국인들은 그 열세 자리 식별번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라는 것을 별도로 발급받아야 해요. 이건 보통 이제 행정사분들이 대행해주고 계세요. 자, 정리를 좀 해볼게요. 외국 국적 동포와 영주권자, 장기 체류 외국인은 각각 지금 보시는 이 신분증에 적혀 있는 그대로, 이거 그대로 그냥 계약서 인적사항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방금 전에 보셨던 그 주민등록증 같은 그 신분증이 없는 나머지 외국인들은 여권을 활용해서 계약서의 인적사항을 적어주시면 된다. 추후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를 발급받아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되는데, 그걸 발급받는 것은 우리 공인중개사의 업무가 아니다. 행정사의 업무이자 등기대행하는 법무사분이 알아서 하신다. 그러니까 어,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라는 것이 있다. 이제 요 정도만 우리는 알고 있자. 자, 참고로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는요, 오늘 보신 일부 외국인들에게도 필요하지만 국내에 있는 단체 중에서 법인이 아닌 단체도 이 부동산을 매수하고 이제 본인들 앞으로 등기를 하려면 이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를 발급받아야 해요. 예를 들면 이제 종중이나 뭐 교회, 사찰 이런 단체들, 이런 단체들이 법인이면 필요 없어요. 법인은 설립할 당시에 그 열세 자리 법인 등록번호가 나오니까 그걸로 등기를 하면 되는데, 법인이 아닌 단체는요, 세무서에서 고유번호증을 받거든요. 이제 고유번호만 있어요. 그 고유번호로는 등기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단체도 법인이 아니라면 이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를 발급받아야 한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리라 믿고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요, 어, 내일 올라갈 이제 주간 부동산 헤드라인이 되겠네요. 구월 첫째 주 부동산 관련 소식들을 정리해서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